그러면 아마 모두가 이순신 장군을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이순신 장군 스물세 번의 전투에서, 전쟁에서 한 번도 지지 아니하고 스물세 번 다 이겼던 그런 명장 중에 명장이었습니다. 어, 징기스칸, 아시아를 정복해서 유럽으로까지 나아갔던 징기스칸 스물두 번의 전쟁에서 두 번 패하였습니다. 나폴레옹, 그 유명한 세계를 제패했던 그 나폴레옹도 스물세 번의 전쟁에서 네 번을 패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순신 장군 스물세 번의 전쟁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아니하고 전부 승리하였다라는 건 참 놀라운 일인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도 평생의 전쟁에서 백전백승했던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로 다윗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신 것인데, 성경을 보면 다윗의 삶을 보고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신약 성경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하반부 말씀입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어, 만나니 내 마음에 합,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볼 때 너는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다, 너를 통하여서 내가 내 뜻을 이루겠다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하신 대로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실 때 너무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후손을 통하여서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실 정도로 다윗을 그렇게 특별하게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총애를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다윗은 특별한 총애를 받아서 성경 전체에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라는 그 칭찬을 인정을 받은 사람은 다윗 왕이 유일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총애를 받은 것인가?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 왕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했냐면, 다윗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모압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의 깃발을 펄럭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던 것이죠. 축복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소바왕 하닷에셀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고 넓히려고 유브라데 강까지 내려왔을 때, 점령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다윗이 그와 대항해서 싸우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또 역시 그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하고 얻은 노획물들이 무엇이었냐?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병거가 천 대, 그리고 기병이 칠천 명, 보만 이천 명을 빼앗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 숫자를 어, 노획한 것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다윗의 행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팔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후반부 말씀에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당시의 전쟁에서 포로를, 사람을 죽이는 일은 있어도 말을 죽이는 일은 거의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전쟁의 승패는 얼마만큼 많은 병거를 가졌는가, 기마병을 가졌는가, 거기에 승패가 좌우됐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의 힘줄을, 말의 그 발의 힘줄을 끊는다라는 것, 호랑이 이빨에 빼버리는 것, 독수리 날개를 꺾어버리는 그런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왜 그 많은 그 병거 천대의 말, 그 말들의 백 대만 남겨두고 나머지 말들이 다 발의 힘줄을 끊어버린 것일까요? 말을 이제 못 쓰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다윗이 바보였기 때문일 것일까요? 아니면 다윗이 어떤 쓸데없는 객기를 부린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그 얻은 노획물, 그 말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림으로 인해서 내가 의지하는 것이 이 군사력이 아니라 말의 힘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그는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여호와가 나의 힘줄 된다, 힘의 근원 된다라고 고백하는 행위가 바로 그 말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린 행위로 나타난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 보면 이 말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이 됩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그는 이스라엘의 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십칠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젠가는 왕을 세울 것인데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이스라엘의 왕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은 누구이며 그 왕은 어떤 태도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그 이야기 중에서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냐면 말을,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훌륭한 왕, 나라를 잘 지키는 왕, 싸움에 능한 왕이라면 병마를 당연히 많이 두는 것이 좋은 왕입니다. 지혜로운 왕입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그 전쟁이 있는데 미국이 이란을 이제 그 핵시설을 타격했다라는 그 뉴스를 아침에 봤는데, 군사력을 많이 가진 그 나라가 강한 나라, 그 나라가 그 나라의 대통령이 훌륭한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병마를 많이 갖지 말라. 그 말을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오늘날의 상식으로도 전혀 지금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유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데 어떤 사람의 힘, 말의 힘, 군사력을 의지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친히 용사되어 주어서 그들을 위해서 싸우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대책 없이 말을 두지 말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말을 의지하지 않고 군사력 의지하지 아니하고 나를 의지하면 내가 너희를 보호해 주겠다, 승리를 허락해 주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십 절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군사력을 많이 두고 말을 많이 둔 사, 그 왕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말의 힘이 아무리 세다 하여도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그를 돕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승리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전쟁을 사람과 사람의 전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과 다른 이방 민족과의 전, 전쟁이라면 그것은 사람과 사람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의 전쟁으로 그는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사람과 사람이 싸울 때는 군사력을, 물자를 의지해야 되지만 하나님과 사람이 싸우는 싸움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싸움의 용사 되시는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사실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전쟁이 임할 때마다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다윗이 하는 고백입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사람들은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만, 말의 힘을 의지하지만 자신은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의 이름만을 의지하고 자랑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누가 병거를 많이 가졌는가, 말을 많이 가졌는가, 그것을 가지고 자랑을 합니다. 오늘날도 똑같죠. 사람들이 나름대로 자기가 의지하는 것들을 자랑합니다. 자신들의 병과 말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달라야 됩니다. 다윗은 달랐습니다. 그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을 자랑했습니다. 다윗이 오늘 병거의 그 말의 그 힘줄을 다 끊어버린 것, 그가 어리석어서가 아니었죠. 전쟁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전쟁에 능했던, 전쟁에서 싸움, 그 싸움터에서 잔뼈가 굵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의 힘줄을 끄는 것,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힘줄입니다. 말의 힘줄이 내 힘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힘줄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을 때 그 고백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의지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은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고백하는 것과 그렇게 고백하는 대로 내가 믿는 대로 실제로 살아가는 것은 전혀 별개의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라고 나의 힘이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 믿음대로 내가 그렇게 고백하는 대로 내 손을 움직이고 내 발을 움직이는 것, 내 삶을 그렇게 믿음 가운데 내던지는 것은 내가 말하는 것과 고백하는 것과는 전혀 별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그가 믿는 대로 행동했고 그가 고백하는 대로 실제로 그렇게 살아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앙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호와가 나의 힘이라 그렇게 고백하는 것도 뭐 귀하고 좋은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말의 힘줄을 끌어버리는 것은 너무한 것 아닙니까? 너무 지나친 것 아닙니까? 하나님도 믿고 예배도 드리고 해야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세상에 의지할 것도 예비해 줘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과 싸울 때 그래도 나도 뭔가 좀 갖추어야 될 것, 내가 내세우고 자랑하고 의지할 만한 눈에 보이는 무엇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이천 년 역사 속에서 우리 기독교가 이 세상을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만들지 못하고 정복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처럼 지금 이 시대처럼 기독교가 많은 교세를 자랑하고 또 많은 물질을 자랑하는, 많이 소유하고 많은 누리는 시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모든 것들 다 누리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도 세상을 정복하지 못했죠. 그 이유는 우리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대로, 우리가 신앙의 고백을 하는 대로 실제로 살아내는 그 순종의 모습이 없어서인지는 아닌지 우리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나의 힘줄이라고 고백하고 그 고백대로 실제로 살아내는 것, 말의 힘줄을 끊어내는 것, 현실을 몰라서, 싸움을 잘 몰라서 하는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도 현실을 정확하게 바라봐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현실을 바라볼 때에는 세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역사의 주인공 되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는 현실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신앙의 눈인 것이죠. 여러분, 다윗도 알았습니다. 골리앗이 얼마나 큰지 몰랐기 때문에 그가 객기를 부리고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간 것이 아니었죠. 다윗도 골리앗이 얼마나 큰 장수인지 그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 앞에서 마치 겨울바람에 후수수 떨어지는 그 낙엽처럼 떨고 떨어지는 것을 그도 보았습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에게도 긴 칼이 필요한 듯 했고 그에게도 그를 보호해줄 만한 투구와 갑옷이 필요하다는 것 그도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른 사람들이 다 보는 그것, 그것만 본 것이 아니라 다윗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지키시고 자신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가 보았던 것이었습니다. 어떤 큰 칼, 긴 칼과 튼튼한 갑옷, 투구가 자신을 보호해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시고 승리케 하신다는 사실을 그가 깨달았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그가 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여러분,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이, 이 싸움이 사람과 사, 사람의 싸움, 골리앗과 자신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그가 알았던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가는 그 다윗의 손에 들려진 물맷돌 다섯 개, 너무나 하찮게 보이고 마치 자살 특공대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그냥 나가는구나.
물맷돌 다섯 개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좀 하찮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연약하고 하찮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놀라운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손에 들려있는 것 계란처럼 보이고 골리앗은 바위처럼 보였을지 모릅니다. 계란으로 바위 치는 것처럼 무모한 짓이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보았지만, 그러나 그 연약한 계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바위 같은 골리앗을 깨부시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연약함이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학생들, 우리 자신을 볼 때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다라고 많이 생각할지 모릅니다. 특별히 학창시절에는 다른 사람이 보는 시선보다 스스로를 더 좀 낮게 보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나는 뭔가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 나는 어떤 영어 수학도 잘 못하는 것 같아. 나는 외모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나는 많이 부족한 것 같아. 많이 그렇게 여깁니다. 예. 학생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쓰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명의 제자들, 그들이 세상을 변화시키었는데 그들의 직업이 무엇이었습니까? 촌동네 어부 출신들, 열성당원들, 그 당시에 인정받지 못한 세리들, 그런 사람들, 어떻게 보면 평균 이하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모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으로 나아가서 물맷돌을 던졌습니다. 다윗이 던진 것은 작은 물맷돌 하나에 불과했지만 그 물맷돌을 통하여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분은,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간 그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설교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애굽을 향해서 들었던 것, 그냥 나무 막대기, 지팡이에 불과했지만 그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지팡이를 내밀었을 때 그것은 기적과 이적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팡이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가장 연약한 것을 통하여서 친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연약한 것을 통하여서 일하시는데, 그러면 언제 그렇게 일하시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입니다. 우리 연약함에 낙심하지 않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혹시 큐티 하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침마다 큐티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경건, 어, 경건주의자들의 후예인데 십팔 세기 독일의 경건주의 운동을 시작했던, 어, 또 세계 선교 역사의 첫걸음을 내디뎠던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진젠도르프 백작이라고 합니다. 아, 이, 이 사람은, 어, 그 모라비안 선교의 지도자이기도 했는데 아주 유복한 집안에서 아주 부잣집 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그가 대학을 졸업하고 유럽 여행을 다니다가 어느 미술관에서 한 그림을 보게 됩니다. 예. 도메니코 페티라는 그 화가가 그린 그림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게 되는데 그 그림이 어떤 그림이었냐면 예전에 중세 때, 근대 때 모든 거의 대부분의 그림은 거의 성경 이야기였습니다. 그 그림, 예수님의 수난을 그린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의 밑에, 맨 밑에 라틴어로 이런 글귀가 쓰여 있었습니다. 나는 너를 위해서 목숨을 주었건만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해왔느냐. 이런 글귀가 쓰여 있었습니다. 이 진젠도르프가 그 그림을 보고 그 글귀를 보고 마음의 감동을 얻고 이제 남은 인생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아가지 않겠다라고, 나를 위하여 목숨을 던지신 예수님을 위해서 나도 내 남은 인생을 던지겠다라고 그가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영토로 돌아가서 떠돌이하는 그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불황자 같은 사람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것이 모라비안 교회의 시초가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천칠백이십칠 년 팔월 십삼일에 이 모라비안 교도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금식하며 기도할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이 역사, 이 성령의 이 불길을 우리가 끊이지 않게 하여서 그들이 돌아가면서 이십사 시간 계속해서 수일 동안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그 기도가 십 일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이십사 시간 기도하는 그 기도 운동이 백 년을 넘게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성령이 불타게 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그들 마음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개신교 세계 선교의 역사의 첫 걸음을 내딛게 되는데 그 당시 노예 그 제가 있었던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진젠도르프가 저 서인도 제도에 어느 그 섬에 사탕수수 밭으로 팔려가는 노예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노예로 살다가 노예로 죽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마음 가운데 고민을 하다가 콜링을 하게 됩니다. 누가 그곳에 가서 선교사가 되어서 저 노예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겠는가?
스물여섯 명의 사람을 지원을 했는데 그 중에 두 사람이 뽑히게 됩니다. 레오나드 도보와 데이빗 린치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개신교 최초의 선교사가 됩니다. 이 두 사람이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너무나 하찮은 직업을 가진 사람. 한 사람은 무덤 파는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내세우고 의지할 만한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더 하나님만 또 그의 복음만을 의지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배에 올라타게 됩니다. 천칠백삼십이 년에 십이월 십삼일에 그들이 오랜 항해 끝에 선도, 서인도 제도의 센타모스라는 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흑인들을 노예로 삼고 있는 그 백인들 앞에서 그 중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흑인처럼 노예로 팔려가기를 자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예 신분으로 그 땅에 들어가게 돼서 노예들과 함께 생활을 하는데 처음에는 교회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오 년 동안 처음에 교회를 세우지 못하고 그냥 큰 바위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백인 영주들이 흑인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좋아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밤에 몰래 숲속에 나와서 그 큰 바위 위에 앉아서 그들이 예배를 드리다가 천칠백삼십칠 년 그들이 그 땅으로 들어간 지 오 년이 지난 이후에 이제 비로소 첫 교회를 세우게 되는데 그 교회가 아직까지 남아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모라비안 교대, 그 교회 교도들이, 그 성도들이 남아 있는데 그들 지금도 그들의 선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들도 지금 매일매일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이 모라비안 교도들 정말 한없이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내세울 만한 것, 그들이 자랑할 만한 세상의 병거와 말들을 전혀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의지할 만한 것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놀라운 세계 선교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의지하고 있는 나의 말의 힘줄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어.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지탱하고 있어. 그러나 이것 사라지면 내 인생 무너질지도 몰라 라는 생각 때문에 내가 어쩌면 주님보다도 더 간절하게 붙들고 있는 나의 힘줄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에게 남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 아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큰아들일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에게는 부모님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는 건강, 누군가에게는 재력, 누군가에는 학식일 수도 있습니다. 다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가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고 더 붙들고 있다라면 그것은 끊어버려야 될 말의 힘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는 말의 힘줄을 우리가 붙들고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힘줄, 그 말의 병거의 힘줄 다 끊어버려라.
네가 정말로 나에게 쓰임받기 원하느냐? 정말로 네가 나의 도움을 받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네가 의지하고 있는, 나보다 더 의지하고 붙들고 있는 그 힘줄을 끊어버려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역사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무궁하죠. 하나님의 능력은 삼천 년 전 다윗에게나 오늘 우리에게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변함이 없습니다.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믿는 그 믿음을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 보이느냐 못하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로 끌어오느냐 끌어오지 못하느냐 결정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문제 없음도 능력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 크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에게 끌어오면 우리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믿음인 것이죠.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로 끌어오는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비밀, 믿는 대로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내게로 끌어온다라는 것을 알았던, 이 비밀을 알았던 다윗은 말의 힘줄을 잘라버리고 끊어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다렸던 것이 무엇입니까? 백전백승의 은혜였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메섹 사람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사람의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블레셋과의 전투, 모압과의 전투에 승리하고 그 노획물들을, 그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다 힘줄을 끊어버렸는데, 그런데 하닷 왕 에, 어, 소바왕 하닷 에셀이 쳐들어온 것입니다. 큰일 난 거 아닙니까? 이럴 줄 알았더라면, 또다시 적군이 쳐들어올 줄 알았더라면 이 말 끊어버리지 말 것. 그가 후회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럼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데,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 도우러 다메섹 사람들이, 오늘날에 이제 시리아 사람들입니다. 시리아에 다마스쿠스가 있지 않습니까? 다마스쿠스가 이제 옛 이름이 다메섹입니다. 그 시리아 사람들이 하닷 그 소바왕을 도우러 왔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그 도우러 온 사람들까지도 다 다윗이 멸하게 되고, 그 도우러 온 사람들까지도 그 이후로, 패한 이후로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마지막으로 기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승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이긴 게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칼을 잘 휘둘려서 어떤 특공대를 가져서 어떤 많은 군사력으로 다윗이 자신의 힘으로 이긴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그를 이기게 해 주신 것입니다. 승리를 그가 얻어낸 것이 아니라, 그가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라는 그런 칭찬을 받았습니까? 다윗은 말과 병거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말의 힘줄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자신의 힘줄로 삼았던 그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의 고백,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힘줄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고백하는 대로 우리가 실제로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백전백승의 그 승리의 비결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오늘 이 주일 아침에 예배당 안에 있는 우리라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일하고 수고하고 그 결과로 많은 병과 말을 모아서 내가 의지할 만한 것 많이 모아두고 그것으로 우리 세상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말의 병과 다리의 힘을 끊어버리고 오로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양 부르신 이후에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